A smile taking over my face, feeling the sunshine all over the place. If it's for real, you gon' feel it in your soul. If it's for real, you gon' feel it in your bones. Clapping my hands when I walk down the street. I got a rhythm, got a skip in my feet. If it's for real, you gon' feel it in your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시식과 평가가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대한민국 치킨대전 본선 첫 번째 미션, 뼈 없는 순살로 100년을 이끌 새로운 양념치킨을 만들어라. 최고의 1위 팀과 본선 첫 탈락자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예인 심사위원도 한 명씩, 크리에이터 팀들도 한 명씩, 셰프 심사위원분들은 각자 각각 최고의 팀과 탈락팀 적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완전 진짜 좋은 아이디어.
어렵다 오늘. 아.
One. 정훈 two.
아, 고민된다.
너무 어려워요.
나 근데 이 사람이랑 고민돼.
그죠, 애매하지. 뭔가 노력이 들어간 것 같지도 않고.
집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6표 가운데 가장 많은 표를 획득한 팀이 오늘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우승자는 6표 가운데 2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의견이 다 분분했던 거예요. 한 분만 2표를 받았습니다. 영광의 치킨 배지를 받을 우승자 발표합니다. 첫 본선 미션 우승자는 2표를 받은 김종운 도전자, 김종운 도전자 축하드립니다. 참 재밌는 사실이요.
네.
김종운 도전자가 셰프님들한테는 표를 받지 못했습니다. 연예인 심사위원과 크리에이터 심사위원들로부터 한 표씩 받으면서 두 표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죠.
예. 김종운 도전자는 앞으로 나와서 이제 우승 배지 받으시겠습니다. 자, 이연복 셰프가 달아주시겠습니다.
너무 부럽다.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예. 예, 본선 첫 번째 미션 우승자 김종운 도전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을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선전에서도 그렇지만은 제가 상상도 못했습니다. 상상도 못했고 다만 탈락만 하지 말자. 탈락만 하지 말고 애들에게 본선에서 바로 떨어지는 모습만 보여주지 말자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마음도 더 무겁고 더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뿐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결승까지 한번 가서 우승도 한번 노려보겠다 이런 생각도 좀 가지실 만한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예, 뭐 숨기지 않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자, 가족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종운 도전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또 너무 좋은 성적을 거둬가지고 이걸 뭐라 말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제 본선 첫 번째 탈락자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6표 가운데 5표를 받은
와일드 카드로 왔기 때문에 꼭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고 싶습니다.
제 음식을 먹고 만족하셨다면 저는 그거로도 만족합니다.
아, 망했다. 나 집에 가는구나.
엄청 떨렸어요.
부담은 되지만 화이팅!
사실 많이 긴장됩니다.
오히려 긴장보단 많이 설렜던 것 같아요.
본선 첫 번째 미션 탈락자로 5표를 받은 탈락자입니다. 본선 첫 번째 미션 탈락자입니다. 5표를 받은 김단아 도전자, 김단아 도전자 탈락자입니다. 아, 예.
아, 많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예, 김단아 도전자가 5표를 받아서 예, 탈락자로 결정이 됐습니다. 예.
아, 김단아 도전자 정말 정말 아쉽게도 더 이상의 도전의 기회는 없습니다.
이 맛이 없어서가 아니잖아요.
맛이 없어서가 아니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우리 김단아 도전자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정말 감사했고요. 우리 도전자분님들이 다 정말 쟁쟁하시고 대단하신 분들이라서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네, 아쉬움이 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또 김단아 씨의 미래도 저희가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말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표를 아일랜드 위에 놓아주시고 이제 무대 뒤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